안녕하십니까. 투자전략팀에서 경제분석 담당하고 있는 정원일입니다. 어, 오늘 내용은 어, 미국의 고용지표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사실 미국 시장에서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테이퍼링 관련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어, 테이퍼링과 관련돼서 지켜봐야 되는 지표는 미국의 물가와 고용 두 가지의 지표인데, 그 중에서 오늘은 지난주에 발표된 미국 고용지표에 대해서 조금 심도 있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미국 고용시장에서의 지표 수치의 의미, 이런 부분들을 한 가지 마-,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두 번째로는, 어, 미국에서 발생하고 있는 현재 자발적 실업, 그리고 이 근로시간과 관련된 내용들이, 어, 담겨 있고요. 세 번째 내용은 이제 그 실업수당 관련되어서, 어, 최근에 팬데믹 이슈로 인해서, 어, 지원이 추가로 이제 진행되고 있는 그런 그 실업급여 관련된 내용들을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어, 먼저 고용시장 지표에서 가장 중요하게 살펴볼 수 있는 것이 고용자 수 증감입니다. 지금 지난주에 발표됐었던, 어, 미국 실업률은 오 점 사 퍼센트 기록을 하면서요. 어, 지난달에 오 점 칠에서 오 점 사 퍼센트까지 낮아지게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실업률이 낮아지면서 고용시장에서의 이제 그 긍정적인, 어, 움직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이 사실인데, 어, 이에 대한 이면으로 볼 수 있는 것이 고용자 수 증감입니다. 일단, 어, 많은 사람들이 확인하고 있는 것은 비농업 부분에서의 전체 고용자 수가 어떻게 움직였냐를 살펴보고 있는데, 어, 추가적으로 지난달 대비해서 이렇게 증가한 모습을 보인다는 것은, 어, 고용시장에서 긍정적인 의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의해서 어, 미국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고, 어, 국채 금리 같은 경우도 칠 비피 정도 이제 상승한 그런 모습들이 지난주에 나타났었습니다. 그렇지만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이 민간 부분에서의 고용 증가 부분들도 좀 자-, 유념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 있겠습니다. 사실은 경제 활력이 돌기 위해서는 결국 민간 부분에서 이제 그 고용자 수가 늘어나면서 어, 자생적인 그런 경기 회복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사실 살펴보면은 지금 유월 달에 지난달에 비해서 민간 부분의 고용 창출 능력은 소폭 하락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뭐 델타 변이라든가 여러 가지 팬데믹 이슈가 계속적으로 이어지면서 민간 부분의 이런 고용자 수는 이제 좀 줄어들었다. 그렇다면 이 두 가지를 결합해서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을까? 결국 정부 주도의, 어, 일자리, 어, 창출, 이런 부분들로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러한 그 민간 부분에서의 고용 창출 능력이 조금 그 회복이 아, 뭐 발생하고는 있지만 조금, 어, 환호할 만한 수준까지는 이제 진행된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특히 이 제조업 부분에서의 이제 그 고용시장에서의 이런 퍼포먼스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근로자 특징을 이제 좀 비교해 보자면은 자발적 실업과 근로시간 두 가지의 어, 지표들을 같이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자발적 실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많이 늘어났습니다. 자, 실업이 늘어난다는 것은 긍정적인 신호가 아니지만 자발적 실업이 늘어난다는 것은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일 수가 있겠습니다. 경기가 회복되면서 근로자들이 어, 자발적으로 다른 일자리, 더 많은 임금을 주는 일자리를 찾아서 어, 이동한다라는 의미로 좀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고, 어, 그렇기 때문에 자발적 실업이 늘어난다는 것은 어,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근로시간이 줄어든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본인이 근로자들이 이제 그 다른 일자리를 찾기 위해서 일을 그만두는데도 불구하고 근로시간이 줄어든다는 것은 이 산업에서 어, 생산성이 조금 둔화된다거나 아니면은 이런 근로시간의 그 인력이 좀 줄어들음에도 불구하고 일을 추가로 많이 하지 않아도 된다, 그런 얘기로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현재 자발적 실업이 증가하였지만 이것은 근로시간이 추가로 감소했기 때문에 인력 부족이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다. 그래서 일각에서 얘기하고 있는 뭐 공급망이 무너져 가지고 공급 차질이 발생해서 지금 어, 수요는 견조한데 공급이 차질이 발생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을 좀 반대되는 의견으로 좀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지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실업급여에 대해서도 조금 살펴봐야 되는데요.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보통 정규 실업수당입니다. 그래서 이 정규 주 실업수당의 추이를 보시면은, 어, 코로나 이전에, 어, 굉장히 낮은 수준이었다가 좀 증, 많이 증가하고, 어, 많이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어, 추가적으로 지금 시-, 현재 실업급여를 받는 사람들은 이만큼 더 있는데요. 이게 어떤 사람이냐면 지금 이 팬데믹 실업지원과 팬데믹 긴급 실업급여, 이거를 지원받는 사람들의 숫자가, 어, 현재 그 정규 실업수당을 받는 사람들의 수보다 훨씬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생각해 보자면 지금 뭐 그 정규 주 실업수당을 받는 사람들의 수치는 굉장히 낮아져 가지고 코로나 이전 수치까지 이제 회복이 되었다면은 여전히 이만큼의 정부 지원을 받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고용시장에서 이 실업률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면서, 어, 긍정적인 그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러한 사람들의 숫자가 결국 향후에 뭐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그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좀 의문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그 지속 가능성을 생각한다면은 고용시장이 완연하게 회복된 것인가에 대한 의문을 좀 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페-, 테이퍼링과 관련돼서 이제 주목할 만한 지표로서 고용지표가 실업률은 오 점 사 퍼센트로 낮아졌다, 많이 낮아졌다라고 볼 수 있겠고, 물가는 현재 오 퍼센트를 상회하는 그 수준까지 계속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이 두 가지를 조합해 보자면은 테이퍼링은 빠른 속도로, 어, 논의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실제로 테이퍼링이 진행되고 난 이후에 미국의 경기 회복 측면에서 봤을 때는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구매력이 아직까지는 마-, 완연하게 회복되지 못한 그런 상황들을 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어, 해석에 유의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어, 테이퍼링과 관련해서 물가와 고용시장, 그 중에서도 고용시장에 대한 내용들을 좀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티레이더 유안타 티레이더 투자 타이밍은 티레이더 티레이더 유.